여러분 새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축복이 넘치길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굉장히 그 행복해지는 방법이 간단한 거 아세요? 아니, 성경에 뭐라 말씀하냐면 한 가지 길밖에 없대요. 이게 믿겨집니까? 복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은, 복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오직 여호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 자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주야로 묵상하면요, 너무 행복해진대요. 여러분 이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걸 경험했어요. 여러분 경험해야지 알아요. 아, 목사님이 행복해지는 길이 한 가지 길이라는데 말씀 묵상하면 행복해져? 우리 아이들 대답해봐요. 말씀 묵상이가 행복하세요? 여러분, 말씀을요 주야로 온종일 계속 깊이 묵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양치질하면서도 말씀 생각하고 묵상하고, 길을 걸어갈 때도 말씀 묵상하고, 계속 틈틈이 계속해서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면은 복 있는 자가 되고 행복한 자가 된대요. 이걸 여러분들이 경험하셔야 돼요. 저는 어릴 때도 경험했지만 제가 20살 청년 때 말씀을 계속 이렇게 묵상하는데, 청년 때 20대 초반에 와, 구름 위를 나는 것 같은 거예요. 구름 위를. 손오공도 아닌데 막 정말 막 그냥 막 기분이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좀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저는 이제 새벽에도 묵상하기도 하고 또 아침 묵상하고 밤에도 이렇게 읽는데 너무 행복해요. 말씀을 읽다가 기도하다가 또 말씀을 읽다가 기도하다가 또 암송했다가 너무 너무 행복해져. 여러분 이 행복을 나만 하기가 너무 아깝잖아요. 여러분 천천히 읽기만 해도 돼요. 천천히 쓰기만 해도 돼요. 그럼 여러분 복 있는 자가 된대. 하나님 복을 주신대요. 근데 그 원리가 있잖아요, 여러분. 원리가. 그쵸? 여러분 GIP 박지영 씨 아시죠? 이분이 성시경의 프로가 그런 프로가 있나 봐요. 성시경의 만날 텐데 있어요? 만날 텐데 있어요? 아, 본 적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성시경 좋아해? 다 좋아? 근데 거기 프로에 이제 박지영 씨가 나와가지고 뭐라 얘기했냐면은 자기가 예전에 이혼하고 미국 사업도 망하고 너무 이렇게 힘들었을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미국의 그 호텔 펜트하우스에서 2년을 살았대요. 돈도 많, 망했는데 돈도 많어.
어떻게 펜트하우스 2년을 있어? 근데 일주일에 4, 5일을 파티. 파티라는 게 술 진짜 때려 먹는 거예요. 4, 5일을 세상에. 근데 어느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사람들이 널브러져 있대요. 시체가 아니라 술에 취해가지고 완전히 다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그때 박지원 씨가 자신한테 XX 욕을 했대요. 그 말하고 그 다음날 그 사람 다 나가라고 하면서 다시는 파티 안 했대요. 예. 살아야 하는데 마음이 텅 빈 것 같더래요. 전 세계 종교를 다 파헤쳐봤대. 메이저 종교들을. 그러다 2012년 10월 말에 침대에 성경을 놓고 무릎을 꿇었대요. 성경을 읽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에서 살아가게 된 거예요. 박지원 씨가 구원파다는데 그 구원파 아니에요, 여러분. 그 박지원 씨가 심지어 라디오스카, 공중파 라디오스타죠? 거기까지 나와서 나 아니라고 구원파. 어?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묻는데요. 구원파냐고. 아니라고. 그래서 구원파라 단체에서도요, 박지원 씨 아니다. 구원파에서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우리랑 관계없다고. 다만 이분이 어떤 그 소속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개인적으로 성경공부를 하잖아요. 네, 이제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보니까 갈매동에 그 침례교회 와가지고 강의를 했더라고요. 2시간 반 동안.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이 묻더래요. 사람들이 자기한테 왜 이런 활동을 하냐고. 그러니까 박지원 씨가 뭐라 얘기했냐면은 지옥에 가는 사람들이 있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전도하기 위해서 자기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그 말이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좀 이런 건 본받았으면 좋겠어요. 아, 열정이 있어요. 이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면서 이 삶이 변화가 된 거예요. 예. 여러분, 여러분과 저도 말씀을 가까이 하면요, 우리 인생이 변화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새해 또 새롭게 성경 통독 시작하잖아요. 여러분, 성경을요, 그냥 읽기만 하세요. 천천히 읽기만 해도요, 엄청난 은혜를 주시고 놀라운 축복을 주시고요, 변화가 일어납니다. 왜? 성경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에요. 예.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읽으셔야 돼요. 예? 그 안에 역사하세요.
예. 우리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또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지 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도 성도님들도 이 새해 성경 통독에 열심을 내세요. 성경을 사랑하시고요. 아침에도 읽었으면요, 낮에 잠깐이라도 또 그 말씀을 또 묵상하시고, 또 저녁에도 잠자기 전에 또 저녁 때 좋은 시간에 성경을 계속 보세요. 아침에 읽고 성경 땡, 3장 6장 땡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루 종일 말씀을 묵상하도록 노력하십시오. 그러면요, 주야로 묵상한 자는 복 있는 자가 된다. 예, 왜 그러냐면요, 그 원리가 말씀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니까 말씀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듯이 우리는 하나님 떠나서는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말씀을 멀리한다, 기도를 멀리한다, 행복해지기가 어려워요. 왜? 하나님을 멀리하고서는요, 인간은 행복해지기가 어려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여러분, 이 서대 박재원 씨 일주일에 4번 파티했어요. 4, 5번. 호텔 펜트하우스에서. 얼마나 좋아? 안 좋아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허무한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이 사탄은요, 자꾸 우리 핸드폰을 보게 하고 TV를 보게 하고 세상 것을 보게 하고 유튜브 뭐 무슨 짤, 쇼 계속 이런 걸 보게 하잖아요. 그게 우리 정신과 마음이 이게 피폐해지는 거예요. 자꾸 그런 걸 보면 성경이 재미가 없어요. 그거 아십니까? 자꾸 핸드폰 이런 걸 자꾸 보다 보면요, 성경이 재미가 없어요. 마음이 벌써 사탄한테 세상에 빼앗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말씀을 사랑해야지 재밌어요. 기쁨이 밀려오는 거예요. 핸드폰은 막 한 시간 막 이상하는데 성경은 잠깐 보고 이러니 성경이 다가올 리가 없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책인데. 이게 하나님이시잖아요, 말씀이. 여러분 지금 결단하셔야 돼요. 새해에는 핸드폰보다 성경을 더 많이 보겠습니다. 다른 것보다 TV, 뭐 유튜브, 뭐 쇼 이런 것보다 기도를 더 많이 하겠습니다. 그러면 놀라운 일들과 놀라운 변화와 놀라운 축복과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드렸듯이 행복하려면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이 말씀은 여러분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우리를 깨끗하게 해요. 예, 말씀으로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설교 말씀도 새벽에 못 오신 분은요, 꼭 설교 말씀을 들으세요. 제 것도 듣고 다른 분 것도 듣고 간증도 들으시고. 저는 매일 1일 1 간증, 어때 1일 2탕 너무 은혜를 받아요. 계속 말씀 읽고 설교 말씀 듣고 간증도 듣고 그러면요 우리 마음이 계속 거룩해져요. 아셨죠 여러분? 계속 거룩해져요. 깨끗해져요. 그러면 거룩함이 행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행복해지잖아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 예배로 계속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요 거룩해져요. 그러면 기쁨이 밀려와요. 기쁨이 밀려와요. 여러분 하나님을 멀리하잖아요. 예배를 멀리하고 기도를 소홀히하고 말씀을 소홀히 하면요 하나님 멀리하는 거거든요. 태양을 등지면요 그늘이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하나님 멀리하면요 차가워져요. 외로워져요. 불안해져요. 고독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날마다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러면요 거룩해지기 때문에 기쁨과 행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복인 행복, 오늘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말씀 묵상하라. 주야로 하나님을 생각하라. 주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라. 주야로 기도하라. 행복은 거룩에 있습니다. 행복은 하나님 가까이 함에 있어요. 아, 왜 나는 이렇게 마음이 기쁘지가 않지? 왜 마음이 이렇게 행복하지 않지? 왜 마음이 이렇게 외롭고 고독하지? 왜 나는 즐겁지가 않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있는지 점검하세요. 주야로 가까이 하셔야 돼요. 주야로. 다른 거 막 다 마음에 두고 다른 거 하다가 하나님 잠깐 뭐 10분 20분 하나님 찾고 그러니 마음이 기쁘지가 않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도 예배드린 거 기뻐요? 기도하는 거 기뻐요? 말씀 가까이인 거 기뻐요? 그 주야로 안 해서 그래요. 그 니들이 기쁨을 알겠어요? 주야로 가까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주야로 가까이 하셔야 돼요. 주야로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행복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이렇게 말씀 묵상한 사람은요, 3절에, 자 3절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자 보세요. 이제 저 보시죠 여러분. 이제 마무리할 거예요. 여러분, 시냇가에 심긴 나무는요, 그 물이 공급되죠. 영양분이 공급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시사철 계속 열매를 맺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주야로 말씀 묵상한 사람이 하나님께 깊이 믿음의 뿌리를 내린 사람이라는 거예요. 짧게 묵상하면요, 건질 게 없어요. 영양분 흡수가 잘 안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언젠가는 밥을 어떨 때 밥 돌리기가 귀찮을 때 있잖아요. 그 밥을 좀만 먹었어. 힘이 없어. 그럴 때 있잖아요, 여러분. 이상해요? 여러분, 잘 먹어야 돼요. 이 말씀 묵상도요, 깊이 오래도록 계속 말씀 묵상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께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돼요. 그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놀라운 그 영적인 축복들, 놀라운 하늘과 땅의 놀라운 은혜와 복들과 성령과 그 은혜의 강수 우리에게 막 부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짧게 읽고 짧게 묵상하고, 그럼 영양분 오다 말다 오다 말다 이렇게 돼요. 깊이 뿌리 내리고 깊이 묵상하셔야 돼요. 제가 예전에 중세시대 굉장히 유명한 그 짜니경인가요? 이분의 책을 봤는데 이분이 전 세계의 영적 거장들한테 엄청 영향을 끼친 굉장한 분이더라고요. 근데 그 책에 어떤 대목이 있었냐면요, 말씀을 통해 어떻게 유익을 받는가? 말씀을 천천히 읽으라. 할렐루야. 이게 비밀이에요. 묵상하면서 천천히 읽으세요. 그 말씀 안에 있는 게 막 쑥쑥쑥쑥 엄청난 은혜들이 축복들이 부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요, 이렇게 말씀 묵상하잖아요, 주야로. 그러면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런 은혜의 강수들과 은혜의 축복들이, 성령이 또 말씀의 진리들이 우리 안에 공급되면요, 열매를 맺게 돼요. 여러분 교회 보세요. 교회에서 봉사, 전도, 심방, 뭐 섬김 뭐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들 보세요. 말씀 묵상하는 사람이세요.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왜? 하나님께 깊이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영양분이 공급이 되는 거예요. 근데 깊이 기도, 깊이 말씀 묵상 없는 사람은 힘이 없어요. 어떤 전도나 심방이나 섬김이나 봉사나 이런 걸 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냥 겨우 교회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천국 그냥 겨우 갈 정도로의 이 정도의 영양분밖에 공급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 묵상 깊이 해보세요. 말씀을 계속 들어보세요. 주야로, 주야로. 그러면요, 믿음이 쑥쑥 자라요. 그러면은 그냥 막 봉사하고 싶고 전도하고 싶고 심방하고 싶고 막 이게 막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이거 하고 말씀 마칠게요. 여러분, 그 힙합 가수 중에 랩 잘하는 우리 기독교 래퍼 여러분 누구 기억나는 사람 있으세요? 아, 그죠. 비 아시네요. 비아이 너무 잘하잖아요, 여러분. 이분이 국내 최대 음원 사이트 멜론에서 1위도 기억 이제 많이 했어요. 데이데이, 이게 성경 말씀이 등장을 해요, 여러분. 굉장히 랩이 탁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말씀이 막 신앙적 표현이 다 녹아져 가는 거예요. 요즘에 뭐 랩 같은 게 막 욕하고 비방한 게 많은데 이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예, 이 사람은 스웩이 Jesus swag을 해요. 아, 예수님 스웩이 있어요. 그 별명이 Jesus swag이에요. 그래서 그의 이 비아이의 가사에는 주님, 축복, 아멘, 전지전능, 이건 뭐 기독교 방송, 기독교 가요 이거 노래예요. 예, 하나님을 높이겠다는 그런 내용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놀라운 건요, 그 비아이 페이스북에 보면은 비아이 때문에 교회 가고 싶어졌다, 가사가 너무 은혜롭다, 이런 반응들이 있는 거예요. 이 얼마나 선한 영향력입니까, 여러분? 이게 왜냐하면 BIC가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말씀을 사랑하니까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게 그냥 톡 건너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뭐 가사도 나오고 뭐 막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본인이 사랑하니까. 심지어 이분이 그 시상식에서도, 잘 보세요, 여러분, 대박입니다. 들을 준비 되셨어요? 이분이 그 예전에 가온차트 K-팝 어워드에서 올해 그 발견사 힙합 부문에 선정이 된 거예요. 이때 수상 소감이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뭐라고 하냐면요, 음악을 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나서 어릴 적부터 꿈꾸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오늘 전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꿈을 하나 이루고 내려가겠습니다. 아주 결단했어. 아주 작정했어요. 네? 작정했습니다. 아주. 네? 그래서 뭐라 말하냐면은 수상소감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 다음에 또 한 말씀 또 표현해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그가 없이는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것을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저에게 큰 굉장한 감동이었습니다. 저는 뭐 소속 사장님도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감사할 분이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진심으로 저를 하나의 역사 가운데 들어오게 해주신 것에 감사드리고 이 상을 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여기 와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야, 공개석상에서 이렇게 신앙을 고백하고 말씀을 선포해버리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이 멋있다는 거예요. 이런 공식 석상에서 야, 멋있다. 예. 예.
그래서 또 쇼미더머니 시즌 5에도 출연하고 자신의 신앙 이야기를 담은 걸 랩으로 하고 또 데이데이 자화상 등 음원 차트 1위를 하고, 예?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옛날 제가 봤어요. 라디오스타인가에 나왔는데 기억나세요? 자기가 11조 낸대요. 근데 그때 11조 억 단위였대. 그 사회자 놀래는 그 사회자들이에요. 김구라 턱이 빠져. 김구라 씨. 와, 어마어마하게 막 벌잖아요. 근데 다 11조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에 좀 그런 래퍼가 좀 나왔을 거예요. 비아 같은 래퍼 나왔을 거예요. 선혜야, 요, 예. 하나님은 멋있어, 예. 예. 좀 래퍼, 그런 래퍼 나와서 좋겠어요. 그 미성이 류준숙 이런 거 할 때 하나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은 너무 좋아. 예? 좀 만들어가지고 우리 애들, 우리 이남이, 하율이, 하영이, 조은이, 어? 그런 걸그룹, 그런 걸그룹 좀 나왔으면 좋겠고, 그 래퍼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좋아하는 래퍼 너무 멋있잖아요. 예. 왜냐, BIC가 말씀이 가득하니까. 시상식에도 말씀 전해, 가사에도 말씀 전해. 이게 말씀이 충만하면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게 돼 있어요. 말씀을 충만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 기적의 주인공이 내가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사랑합시다. 한번 해보세요. 한번 주야로 묵상해 봅시다. 오늘 1월 1일 날 정말 구름이를 나나 목사님이 서로공천 구름 나셨다는데 내 마음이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TV도 적절히 보시고 핸드폰도 적절히 하시고 말씀을 많이 읽어보세요. 간증도 들으시고 말씀이 어떻게 역사하고 내 삶에 얼마나 열매가 나타나는지 지켜봅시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우리 한번 기도할게요. 우리 짧게 한번 합심기도 우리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아버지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의 말씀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사람으로 아버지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 놀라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주하로 묵상하게 하옵소서. 말씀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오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안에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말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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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말씀을 전파하고 말씀을 감사하고 말씀을 가까이하며 우리가 복인 사람, 복된 사람, 열매 맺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행복한 사람, 복받는 사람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핸드폰, 게임, 아버지 SNS 숏 이런 거 절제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가까이 주야로 묵상을 통하여 우리 삶 가운데 놀란 열매 역사 나타날지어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